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시면서 예루살렘 교회가 탄생합니다. 그리고 그 교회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습니다. 그리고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들을 날마다 더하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초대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의 신앙생활은 아름답고 자랑스러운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항상 기뻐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한마음과 한뜻이 되어 필요한 것을 서로 통용하며 나누는 헌신의 삶을 살았습니다. 특히 바나바를 비롯한 많은 사람이 자신의 밭과 집을 팔아 헌금하여 가난한 사람들의 필요에 따라 나누어 주었습니다. 당연히 이러한 헌신자들은 교회 안에서 존경을 받게 되었고 많은 성도의 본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성령님의 역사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은혜로운 교회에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사건이 발생합니다. 바로 오늘 사도행전 오 장에 나오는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의 사건입니다. 사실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살인이나 간음 또는 강도질이나 도둑질의 죄를 범한 것은 아닙니다. 이 부부는 하나님께 헌금을 했고 봉사를 했고 교회를 섬겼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문제가 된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께 헌금 바치다 죽은 것입니다. 정말 난처하고 곤란한 일이 발생한 겁니다. 우리가 이 사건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자칫 하나님께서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를 너무 혹독하게 심판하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지기 쉽습니다. 또 그 과정이야 어떠했던 교회를 위해 봉사하던 두 사람이 급작스럽게 죽임을 당한다는 것은 분명 같이 신앙생활을 하던 성도들에게 크나큰 시험이 될 수밖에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사건을 이렇게 엄하게 다스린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하는 사실은 우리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결코 넘어가지 않으시고 결코 묵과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만일 그러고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면 그 영혼은 죽은 영혼이요 그 교회는 죽은 교회일 것입니다. 더욱이 이때는 시기적으로 이 땅에 주님의 몸된 교회가 이제 막 탄생했을 때입니다.
비행기가 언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최대 엔진 출력을 냅니까? 이륙할 때입니다. 이륙 활주로에서 방향을 잡은 비행기는 이륙할 수 있는 양력을 얻기 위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엔진의 성능 전부를 사용하면서 굉음을 내면서 이륙합니다. 이렇게 이제 교회가 막 이륙하려고 할 바로 그때 예루살렘 교회에 치명적인 사건이 발생한 겁니다. 먼저 이 사건은 교회에서는 교회 밖의 환난보다 안에 숨겨진 내적인 죄가 얼마나 더 무서운가를 보여줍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는 누구에게도 구속받거나 간섭받지 않았습니다. 자유로운 선택을 할 수 있는 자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베드로도 이 점을 지적합니다. 사 절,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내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우리 성경은 이 본문을 의역을 했는데 원문을 보면 권세라는 뜻의 엑수시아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원어 그대로 직역을 한다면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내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내 권세 속에 있지 아니하였느냐가 됩니다. 즉, 그 땅을 팔 것인지 팔지 않을 것인지, 또 그 땅을 판 값을 교회 헌금을 할 건지 아닌지, 아니면 일부를 헌금할 것인지, 이 모든 권세를 아나니아가 가지고 있었음을 분명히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베드로가 그 땅을 처분한 돈을 사용할 수 있는 권세가 아나니아에게 있다는 사실을 언급한 이유는 아나니아가 이 권세를 올바르게 사용하지 못하고 그것을 거짓으로 바꾸어 버린 것이 죄라는 것입니다. 즉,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의 죄는 전부를 바쳐야 하는데 일부만 바친 것이 죄가 아니라 일부만 바치고도 전부를 바쳤다고 거짓말한 것이 하나님께서 그가 재산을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권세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권세를 포기한 것이고 그 권세를 사단에게 넘긴 것이라는 것입니다. 마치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며 에덴 동산을 다스리라고 주신 권세를 죄에 굴복하고 마귀에게 굴복해서 이 땅을 다스릴 권세를 넘긴 것과 같은 사건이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와 부활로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우리에게 죄와 사망의 종노릇하지 않을 수 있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전에는, 예수 믿기 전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기 전에는 우리는 사단 마귀가 시키는 대로 죄짓고 거짓에 끌려다닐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아닙니다. 우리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해방되었습니다. 예수 안에서 성령으로 우리는 이제 죄를 이기고 당당하게 살 수 있는 권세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에게는 시간과 돈과 내 몸과 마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사용할 수 있는 권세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 이 권세 어떻게 사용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여러분이 옳다고 믿는 그 일에 그 모든 것을 당당하게 사용하고 있습니까? 아님 분명히 아닌데도 불구하고 죄의 거짓에 여러분의 권세를 넘겨주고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주신 권세 바르고 당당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끊임없이 경건의 훈련을 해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지금 그 일을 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 이 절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이 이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들을 때마다 더 열매를 맺게 하시고자 가지치시는 하나님의 구체적인 손길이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성경은 두 번에 걸쳐 이 사건을 통해서 사람들이 크게 두려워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가 두려워요? 죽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두려운 거예요. 공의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생긴 것입니다. 이것을 경외함이라고 합니다. 늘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선 사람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두려워 떠는 자, 세상이 두렵지가 않아요. 골리앗 앞에 선 다윗은 두렵지 않았어요. 아람 군대가 도단성을 포위했을 때 엘리사도 두렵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해서 그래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니 세상이 두렵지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오늘 새벽 다시 한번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리십시오. 그럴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화를 얻어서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이 두렵지 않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예수 이름의 권세로, 십자가 보혈의 권세로 능력 있고 승리하는 하루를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 무엇보다 교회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때로는 외부적 환난과 내부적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면서 우리 교회가 더욱 강한 교회로 성장하길 원하심을 오늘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함으로 말씀과 기도로 더욱 거룩해져서 죄를 이기고 승리하는 능력 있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세상을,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만 경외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주여, 오늘 하루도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바르게 사용하며 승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세상이 두렵지 않고 사람이 두렵지 않는, 누구도 깨뜨릴 수 없는 하늘의 참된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